겉으로는 따뜻한데 왜 마음은 점점 무거워질까? 처음엔 완벽해 보였다. 말투도 부드럽고 배려심도 깊어 보이고 힘든 과거를 공유하면서 진정성까지 느껴졌다. 처음엔 그렇게 믿었다. 하지만 이상했다. 대화할수록 나는 점점 작아졌다. 말을 조심하게 되고 내 감정은 뒷전이 되었다. 왜일까? 그 사람이 바뀐 걸까? 아니면 애초에 진짜 모습은 따로 있었던 걸까? 그들은 애초부터 진짜 자신으로 다가온 게 아니다. 그들이 보여준 모습은 계산된 이미지였다. 착한 척, 상처 입은 척, 깊이 있는 사람처럼 연기한다. 모두 다 인정받기 위한 연출이었다. 그들은 공감이 필요하지 않다. 연결을 원하지 않는다. 오직 칭찬과 관심만이 그들의 연료다. 그리고 당신은 그 연료를 제공하는 관객일 뿐이다. 그들이 바라는 것은 진실한 관계가 아니다. 당신의 반응이다. 당신의 놀람, 감탄, 위로. 그 반응이 끊기는 순간 그들의 가면도 의미를 잃는다. 이제 질문을 바꿔야 할 때다. 만약 아무도 당신을 더 이상 칭찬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어떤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이 질문은 단순하지만 그들이 가장 피하고 싶은 본질을 건드린다. 이제 그들의 게임에 끌려가지 않고 주도권을 다시 손에 쥐는 방법을 시작하자. 일. 겉은 완벽한데 왜 점점 불편해질까? 처음엔 그 사람이 특별해 보였다. 말투는 부드럽고 배려심도 깊어 보였다. 자신의 상처를 고백하는 모습에서 진정성까지 느껴졌다. 처음엔 운명처럼 느껴졌을 수도 있다. 하지만 이상하게 시간이 지날수록 마음이 조인다. 내가 말할 때마다 조심하게 되고 어느 순간부터는 내 감정보다 그 사람의 기분을 먼저 생각하게 된다. 이건 우연이 아니다. 그들이 진짜 자기 모습으로 다가온 적은 없다. 그들이 보여준 건 만들어진 이미지였다. 칭찬받기 위해 만들어진 태도, 믿음을 얻기 위해 조작된 이야기, 상대의 반응을 끌어내기 위한 연기. 그들은 연결을 원하지 않는다. 그들은 지지를 원한다. 그들이 진짜 원하는 건 관계가 아니라 관심과 찬사다. 그래서 그들은 친절을 무기로 쓴다. 겸손한 척, 상처 입은 척, 심지어 배려 깊은 척까지 한다. 하지만 모든 행동에는 조건이 붙는다. 내가 반응하면 그들은 만족한다. 내가 감탄하면 그들은 힘을 얻는다. 내가 멀어지면 그들은 새로운 연기를 시작한다. 그들의 매력은 진짜가 아니다. 관찰과 계산으로 만들어진 퍼포먼스다. 당신을 조종하기 위해 자신을 조작하는 사람들인 것이다. 그 사람의 내면에는 공감이 없다. 오직 불안과 공허함만 있다. 그 공허함을 메우기 위해 당신의 관심을 끝없이 갈구한다. 그래서 그들은 멈추지 않는다. 끊임없이 연기하고, 끊임없이 기대하고, 끊임없이 조정하려 든다. 하지만 그 연기에 더 이상 박수를 보내지 않는 순간 그들은 흔들린다. 당신이 반응하지 않으면 그들은 그 힘을 잃는다. 당신이 진짜로 해야 할 일은 그들의 연기를 꿰뚫어 보는 것, 그리고 조용히, 단호하게 그 무대에서 내려오는 것이다. 하지만 그 완벽함 뒤엔 아무리 말해도 통하지 않는 구조가 숨어 있다. 이. 대화가 아니라 덫이다. 정말 내가 잘못한 걸까? 분명 처음엔 상대가 나를 상처 줬던 건데 왜 결국 내가 사과하게 되었을까? 이상하다 느낀 적 있지 않은가? 사실을 말했을 뿐인데 대화가 끝나고 나면 오히려 내가 민망해진다. 기억이 뒤섞이고 감정이 무시되고 말투만 문제 삼아진다. 이건 단순한 소통 문제가 아니다. 명백한 조작이다. 상대는 진실에 관심 없다. 그들이 원하는 건 누가 옳은가가 아니라 누가 주도권을 쥐고 있는가다. 그러니까 당신이 조용히 상처를 말할 때 그들은 당신을 예민하다고 하고 당신이 논리적으로 설명하면 그들은 그걸 감정 없는 태도라며 몰아간다. 왜? 논리와 진실이 들어오면 그들의 연기가 깨지기 때문이다. 그들은 현실을 바로 보지 않는다. 현실을 편집한다. 자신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모든 상황을 재구성한다. 그리고 당신이 반응하면 할수록 그들은 그 반응을 이용해 당신을 더 구석으로 몰아넣는다. 이 게임에서 절대 이길 수 없다. 이해시키려고 할수록 당신만 더 지쳐간다. 왜냐하면 그들은 해결을 원하지 않는다. 그들은 혼란을 원한다. 혼란 속에서만 자신들이 우위에 설 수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방법은 하나다. 빠져나오는 것. 더 이상 설명하지 말 것. 더 이상 기억을 확인하려 들지 말 것. 당신이 알고 있는 사실은 당신 안에서 충분하다. 그들이 원하는 건 당신의 반응이다. 당신의 해명, 당신의 동요. 그 반응이 사라지는 순간 그들은 흔들린다. 당신이 무너지지 않으면 그들의 조작은 아무 힘을 갖지 못한다. 정답은 침묵에 있다. 정답은 거리감에 있다. 정답은 증명하려 하지 않는 용기에 있다. 그 어떤 설명도 무너뜨릴 수 없던 그 구조는 단 하나의 질문 앞에서 흔들리기 시작한다.
삼. 한 문장이 진실을 무너뜨릴 때. 그 사람에게 수많은 말을 해봤지만 왜 늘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을까? 왜 아무리 설명해도 결국 나만 지친 채로 돌아서게 되었을까? 그들은 이해할 생각이 없다. 논리도 감정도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건 누가 주도권을 쥐고 있느냐다. 그리고 그들은 당신이 흔들리는 순간 자신이 이겼다고 느낀다. 그래서 아무리 정확한 말을 해도 상대는 피하고 비틀고 웃어 넘긴다. 마치 게임을 하듯 대응한다. 왜냐하면 실제로 그들에게 이건 진심이 아닌 게임이기 때문이다. 이 게임을 멈추는 방법은 단 하나. 그들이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대응하는 것. 공격이 아닌 질문. 만약 아무도 당신에게 감탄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어떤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는 방어할 틈이 없다. 이 질문에는 거짓된 스크립트가 준비되어 있지 않다. 그들은 갑자기 말을 잃는다. 웃음으로 넘기려 해도 어딘가 어색하다. 되묻거나 비꼬더라도 내면은 흔들리고 있다. 왜냐하면 이 질문은 그들이 가장 마주하고 싶지 않은 곳을 건드리기 때문이다. 그들의 정체성은 존재가 아니다. 인정받는 모습이다. 관심이 사라지면 존재감도 사라진다. 그래서 그들은 끊임없이 연기한다. 하지만 이 질문 앞에서는 그 연기가 무력해진다. 그들은 화를 낼 수도 있다. 당신을 이상하다고 몰아갈 수도 있다. 하지만 그건 이미 진실에 닿았다는 증거다. 당신은 그제야 알게 된다. 상대가 얼마나 연약한 기반 위에 서 있었는지, 얼마나 많은 가면을 써야만 겨우 버티고 있었는지, 그리고 이제 당신이 무엇에 휘말려 있었는지 또렷하게 보이기 시작한다. 그러나 질문만으론 충분하지 않다. 그 이후 진짜 필요한 건 아무 반응도 하지 않는 용기다. 사. 반응하지 않는 순간 그들은 힘을 잃는다. 왜 그들은 그렇게 당신의 반응을 원할까? 왜 당신이 화내면 웃고 당신이 설명하면 지루하다는 표정을 지을까? 그건 바로 당신의 반응이 그들의 무기이자 에너지이기 때문이다. 당신이 감정적으로 흔들릴수록 그들은 안정감을 느낀다. 당신이 억울해할수록 그들은 유리한 위치에 선다. 모든 대화는 목적이 있다. 그들의 목적은 해결이 아니다. 지배와 우위 확보다. 그래서 논리적인 대화는 통하지 않는다. 사실을 말해도 감정을 표현해도 결국 그들은 당신을 피곤하게 만든다. 당신이 지치면 그들은 그것을 내가 옳았다는 증거로 삼는다. 당신이 침묵하면 그들은 상대가 인정한 것이라 생각한다. 하지만 그건 진실이 아니다. 그저 자신의 세계관을 유지하기 위한 착각일 뿐이다. 여기서 필요한 건 반박이 아니다. 감정을 터뜨리는 것도 아니다. 그들이 기대하는 반응을 주지 않는 것. 그 순간부터 그들의 패턴이 흔들린다. 반응이 없으면 조종할 수 없다. 예상한 대로 움직이지 않으면 그들은 불안해진다. 그들은 당신이 화를 내주길 원한다. 당신이 방어하길 바란다. 당신이 설명하며 울기를 기대한다. 하지만 당신이 그 모든 것을 거부하는 순간 그들은 무력해진다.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래서 당신이 선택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대응은 무대 위에서 내려오는 것이다. 설명하지 말고, 변명하지 말고, 공감도 베풀지 말라. 그들에게 더는 에너지를 주지 말라. 당신의 침묵이야말로 그들에게 가장 큰 거절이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당신은 다시 당신의 자리를 되찾기 시작한다. 상대에게 휘둘리는 사람이 아니라 스스로 중심을 지키는 사람으로. 그 침묵이 시작될 때 비로소 당신은 다시 스스로의 중심으로 돌아온다. 그들이 원하는 건 진실이 아니라 반응이다. 왜 계속 설명해도 바뀌지 않았을까? 왜 진심으로 다가갔는데 결국 나만 상처받았을까? 그 이유는 단순하다. 그들은 당신의 말을 듣지 않았다. 당신의 마음에도 관심 없었다. 그들이 집중한 건 단 하나, 당신의 반응이었다. 화내는 순간 그들은 당신을 문제 있는 사람으로 만든다. 슬퍼하는 순간 그들은 감정에 휘둘리는 사람이라며 비웃는다. 침묵하는 순간조차도 그들은 지배에 성공했다고 느낀다. 모든 해석은 자기 중심적이다. 왜냐하면 그들의 세계는 현실이 아니라 통제로 유지되기 때문이다. 그래서 중요한 건 그들의 게임을 더 이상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다. 변명하지 말 것, 정당화하지 말 것, 이해시키려 애쓰지 말 것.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 내면의 확신을 지키는 것. 그들이 아닌 당신 스스로를 믿는 것. 당신의 기억, 감정, 직감을, 그 확신을 되찾는 순간 당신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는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그들은 더 이상 당신을 조종할 수 없다.